주세요.
좋아요.
정정당당하게 해라.
어? 이 겁쟁이야?
이 겁쟁이야. <laughs> 라인 들고 와라.
수비다. 갑시다.
예, 선생님.
나를 뚫고 지나가.
더 이상은 걷잡을 수 없어.
와, 개뜨겁다. 아! 나 여기, 여기만 한 것 같은데, 오늘?
부서지. 뭐라고?
여기만 한 것 같은데.
여기 한 세 번에
<laughs>
<laughs> 맞아, 우리 아까 무승부 했었잖아.
진짜 그건
되게 길었는데, 그때도 게임.
왼쪽이요. 오른쪽이요.
다 왼쪽으로 가요.
나이스. 우리 이길 수 있어.
어, 그래, 그래.
어머야, 야, 둠피가 저, 이, 너도 가, 같이 나와줘, 같이 나와줘.
다만.
됐어, 됐어. 빠지면서. 주방 삼 초. 야, 이거 둠피 줘야겠다, 이거 잠깐만. 아, 어, 잘못 줬다.
오, 겐지 있어?
야, 이거 좀 밀어줘.
어.
주방 이 초. 어, 잘못 줬어. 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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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
아, 한조? 거점, 거점? 아닌가? 아니구나, 미안.
아니, 아니야. 거점에 겐지 하나 있어.
나이스.
겐지 아직 있다?
겐지 있어? 확인.
정면 온다.
오른쪽 뒤에.
아, 오른쪽이네.
겐지.
오른쪽 와요.
나이스, 이거 같이 가져오자, 가져오자, 가져오자. 오, 안 되겠네.
아, 어, 힐 밴, 힐 밴.
어, 나 눌렀는데?
야, 근데 나 잠깐만 안 보여서. 나이스 비트.
야호.
아, 근데 겐지 궁 조심하고, 얘들아.
음, 피하는 걸로.
겐지 컷. 예.
야, 이거 나 방벽 들어줘. 고마워. 정면 한조.
나 힐 밴? 잠깐만.
어, 확인.
한조 정면.
야, 앞으로 와봐. 아니야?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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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야, 정면 간다. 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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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 아니야? 정면이다.
내가 힐 줬어. 힐 줬어, 힐 줬어.
왼쪽으로 온다.
왼쪽으로 와, 확인.
그거 방 빨리면 안 돼? 견제만 해, 견제.
겐지 삼 층. 아이고,
한조는 정면인데, 이거.
아이고.
눌러버렸다. 겐지 한 대 맞긴 했어.
빠질, 빠질 준비하면서.
오, 튀어.
죽었다.
안 돼.
나이스. 한 턴만 잘
아!
아이고.
비벼봐 얘들아.
아. 안 됐어.
어 나이스 나이스. 되나?
야!
천천히, 천천히.
응, 응, 천천히.
올 거 봐, 보면서 말하면서.
야, 한조 안 된대.
나이스. 미친.
한조 어디가?
뭐야? 야 걔네 힐러 없지?
야, 라인 안 돼.
걔네 힐러 없어?
나이스.
그래, 아나, 아나 라인 가는 중.
뒤에 자리야 있어, 자리야님.
어 와 와. 와.
아나 라인 가는 중.
방에 자리야랑.
이쪽으로 와.
개웃겨.
얜 뭐야? 네. 아니, 다 잘라내고 들어가는데?
뭐야 이걸 이걸 막았어? 야 이거 삼 대 육을 막은 거야 너네? 미친놈들인가?
그렇네요.
아하. 음 잠시만.
아, 나 망치 언제 쓰냐? 어?
아하이.
방 온다, 방.
정면.
어 확인. 야 쟤네 힐 밴.
여기 망치 쓰면 대박이겠는데, 여기? 주방 빠졌어.
야 둠 둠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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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야, 다 누웠어, 다 누웠어, 다 누웠어.
야, 미안. 차라리 괜찮아.
야 거점에 둠피 다.
야, 한조. 한조, 너.
아 거점에 둠피 다.
빨리, 빨리. 야,
야, 야. 거점에 뽕 좀 님들.
힐러 루시우 거점에. 야 루시우 저 살려야 돼 살려야 돼.
아, 진짜 미치겠다.
야, 포커싱해. 뭐해?
루시우 먼저, 루시우 먼저, 루시우 먼저, 루시우 먼저. 어머, 나 죽냐?
나 가는 중.
나이스. 뒤로 오면 뽕 줄 수 있어. 어머나.
야.
나이스!
어? 어?
내가 해냄, 내가 해냄, 내가 해냄, 내가 해냄.
뭐 해 뭐 했 뭐 뭐 했는데?
어, 겠노?
아니, 그냥 나 혼자
지금
그냥 너의
남아 있었어. <laughs>
레킹볼 있었는데?
패기에 놀란 건가?
어, 나의 패기, <laughs> 패기로 눌러버렸어, 못 들어오게.
어 어 어. 미 미 미친.
손이 발발질.
개쩔잖아. 오이오이.
개재밌군.
리얼.
오늘 좀 자리야가 재밌다.
야 근데 어떻게 아까 삼 대 육을 막았냐?
뭐래?
그니까.
리얼 크크.
진짜 뚫릴 뻔한 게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.
근데 그거 루- 루시오가 누구야, 우리?
우리 네.
슬림이. 슬림이? 햇님이.
김첼.
<laughs>
루시오가 개잘 버텼어.
레알 깜짝 놀랐음.
이때
처음에 욕 말아 왔는데 어.
주방, 주방 쿨 돌 때마다 살아있어가지고. <laughs>
아 그리고 좀비가 계속 잘라주던데.
맞아.
어, 피가 개 잘해.
아 힐러 다 잘라줘 가지고.
하필 딱 남았던 게 탱딜 힐 이렇게 딱 하나씩 남아서.
어. 맞아, 맞아, 맞아. 나쁘지 않았어.
리얼 크크.
야 이 녀석.
나 한 번도 안 죽었어. 대박이야. <laughs>
이 녀석.
대견 대견한 기념으로 머리 한번 때려줄게.
아, 힘들어.
응?
대견하군.
덜덜. 일일칠에 신고합니다. <laughs> 학교
일일칠이 뭔댕?
님 학교 안 다니시잖아요.
폭력, 학교 폭력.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<laughs> 개웃겨.
학교 안 다니는데. 아, 결혼 다니네.
야, 김채은 해- 학교 안 다녀서 안 돼.
학교는 너만 다니, 아, 맞네.
전 학교 안 다니는데요.
맨날 일일이에 신고하는데.
그렇네요. 그럼 일일이인데.
예, 일일이인데.
자, 파이팅.
예.
겐지, 시그마.
어디로 가?
왼쪽.
왼쪽 가자.
응, 정크 없어 보이는데요.
다 들어와?
애쉬 빼고 애쉬.
몰라.
나 주방 없어? 주방 없어, 주방 없어, 주방 없어.
대박, 대박, 대박.
있어, 이제 있어. 야, 얘 밀,
야, 너무 빨려.
나이스.
밀자, 밀자, 밀자.
대박.
야, 뒤에, 뒤에 뿌리, 뒤에 뿌리.
어, 하긴.
둘이?
어. 예이, 감사합니다. 나 힐 좀?
겐지 뒤에.
네. 어, 겐지, 겐지.
엄마.
으아.
엄마가. 야, 레킹볼, 레킹볼.
에?
우리 애쉬 살려야 돼.
네.
나이스. 아, 게임 끝났네.
아, 노대.
뭐고? 사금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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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진짜? 개쩐다.
팟찌 바지, 팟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과연?
기대하시나요?
과연? 아!
<laughs>
아니야.
나 싫어.
아니야.
어, 진짜 말도 안 돼.
응, 아니야.
아니요.
어, 사금인데 팟찌를 안 주냐고.
개웃겨.
아니요.
아니요, 아니요.
음.